소상공인 손실보상에 대한 소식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신청이 임박했는데요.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신청을 하시면 2일 이내에 신속하게 지급하겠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소상공인들이 이제 보다 편리하게 신청하고 또 신속하게 지급받을 수 있도록 온 오프라인으로 그렇게 협업 체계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손실보상이라는 그런 검색을 하시면 그런 사이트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10월 27일부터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 신속보상과 확인지급 그리고 이의신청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좀 나눠 가지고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속보상입니다. 소상공인 손실보상 신청 지급 절차인데요. 이제 신속보상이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소상공인 손실보상 그 사이트에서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고 본인 인증을 하시면 별도의 증빙 서류 없이 간편하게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 2일 이내에 산정된 보상금을 신속하게 지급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사전에 보상금이 산정되지 않은 소상공인은 사업자 정보를 온라인으로 제출하면 지자체와 국세청의 확인을 거쳐서 산정된 보상금을 지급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절차는 보시는 것처럼요. 신속보상 신청, 사전 산정된 보상금 확인, 동의 지급 이런 절차로 지급이 진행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렇게 신속 지급을 했는데 동의하지 않고 나는 좀 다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사업체는 증빙 서류를 제출해서 보상금을 다시 산정하는 확인 보상 신청이라는 이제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 보상을 통해서 산정된 보상 금액에도 또 동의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의 신청을 통해서 한 번 더 손실보상금을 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말씀드렸던 신속보상 지급, 그 다음에 두 번째 확인보상, 그리고 세 번째 안 되면 이의신청까지 이렇게 세 번의 절차를 거치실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확인보상 신청, 그 다음에 산정된 보상금 확인, 만약에 여기서 부동의한다 그러면 서류 제출, 산정 심의, 금액 확인, 그리고 지급, 다시 부동의한다 그러면은 이의신청, 이런 식으로 세 번에 걸쳐서 내가 제대로 지금 보상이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절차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27일부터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고요. 오프라인 신청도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시군 구청에 설치되어 있는 손실보상 전담 창구에서 오프라인으로도 신청 접수가 가능합니다. 상세한 문의는 이 보시는 것처럼 소상공인 손실보상센터, 콜센터, 그 다음에 지방중소벤처기업청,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지역센터에 보시는 연락처나 사이트에서 문의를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오늘은요 간단하게 소식을 좀 전해드렸습니다. 소상공인 손실보상제인데요. 사이트에서 10월 27일부터 신청이 시작된다라는 소식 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